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갑오일 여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오 육해의 갑목은 어질고 유순하고 평화적이며 의리 있고 측은지심이 있습니다. 사리 분별을 잘하고 긍정적이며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갑오 사중금은 불이 나무를 만났으므로 학문과 예술 및 기술 방면에서 남다른 소질이 있습니다. 갑오는 육해일로 조부가 몰락한 경우에 한두 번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이 많고 갑오 육해는 중년 이후에 잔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많으며 젊어서 건강에 유의해야 합니다. 갑오 육해는 성정이 강직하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며 제압하려는 기질이 있습니다. 갑오육해는 호탕한 기질로 다정하고 인정이 많아 인기가 많습니다. 갑오육해는 오지랖이 넓어 일상사가 분주하고 일복이 많아 바쁩니다. 갑오육해는 나서기도 좋아하나 남보다 잘해야 직성이 풀리므로 인정받을 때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갑오육해는 결과를 중시하며 단기간에 결과가 확연히 드러나지 않으면 초조해하고 기다리지 못합니다. 갑오육해는 성격이 쾌활하나 자존심이 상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을 합니다. 갑오육해는 자신보다 높으면 굽신거리나 그 반대이면 무시하거나 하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갑오일은 멋쟁이도 많아 자신을 품위 있게 드러냅니다. 갑오육해는 두뇌 회전이 빨라 상대를 경청하면서 은연중 자신의 의지를 주입하여 자신의 뜻대로 이끌고 갑니다. 갑오육해는 재치와 순간 판단력이 뛰어나 능동적으로 신속하게 상대의 지위와 환경에 따라 적절하게 변화시키는 데 일가견이 있습니다. 갑오육해는 세상의 호기심의 대상이며 끼를 발산하는 공간이므로 이상이 원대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갑오육해는 과장된 면이 있어 자신의 행위를 합리화하려고 물량공세를 할 경우가 많으므로 금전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 갑오육해는 홀로 지내기를 좋아하나 폭발성이 강합니다. 갑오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는 달변가이며 융통성이 있습니다. 갑오육해는 정조관념이 약하고 연예, 예술, 광고, 여행업에 적성이 맞고 복덕방, 건축업, 전자오락실, 나이트클럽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갑오육해의 겁재도하는 예절을 배우면 서비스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교육업도 천직이며 학문보다 대중성 있는 학과가 적성에 맞습니다. 겁재도하는 치장, 홍보, 세탁, 보상수리 업무를 잘합니다. 총명하고 다재다능하여 팔방미인이 많고 연예인이나 스타 기질이 있습니다. 갑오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는 편관이 육해이므로 남편이 어리석거나 직업이 일정치 못할 수 있습니다. 갑오육해는 망신운이 오면 일탈이 심하여 부부 해로가 불가능하고 갑오육해는 경인생과 경자생과 궁합이 좋고 개띠와 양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축오가 원진이므로 소띠와는 상극입니다.
갑오일 부친과 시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의 부친 편재가 장성이므로 부유하고 너그러우나 부부 갈등을 겪습니다. 갑오육해의 시모 정재가 육해이므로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질병에 시달립니다. 갑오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의 모친 정인이 도화이므로 행동이 반듯합니다. 모친을 봉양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습니다. 정인 도화는 모친이 반듯하지 못하면 모친에게 한이 많습니다. 갑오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는 아들 식신이 도화이므로 아들은 직장에서 구설과 시비가 심합니다. 갑오육해는 육해와 도화가 충하므로 인기가 하락하고 독립하려고 합니다. 갑오육해의 도화는 생난을 암시하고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나 이성 문제가 복잡합니다. 갑오일 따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일 딸 상관은 잿살이므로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관재나 송사를 당하고 감금될 수도 있습니다. 갑오육해는 잿살 자식에게 재산을 승계합니다. 갑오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일의 오는 심장, 눈, 혀, 신경을 의미하므로 혈압, 심장, 기관지, 피부, 스트레스 증후군에 주의해야 합니다. 갑은 쓸개, 머리, 수염, 머리카락을 의미합니다. 갑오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갑오육해는 자신을 세상의 중심이라 생각하면서 열정적으로 살아가나 내실을 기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초지일관으로 인내력을 갖춰야 하고 자신을 낮추면서 진퇴의 혜안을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상 갑오일 여자의 특성을 알아보았습니다. 혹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